난 몰랐어 내 맘이 이리 다채로운지.
일레븐 속 Killing Part를 본인 특유의 발음으로 쫀득하게 살리며 주목받은 일본인 멤버, 시크하면서도 말랑말랑한 반전 매력을 뽐낸 레이! 거부할 수 없는 매력을 풍기는 레이에 대해 함께 알아볼까요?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데뷔 전 소개 영상에서부터 짧게 랩 실력을 선보인 레이.
언제나 빛이 나 clean 선글라스 껴도 소용없네 빛이 나 bling.
쫀득한 랩 실력에 한국인으로 깜빡 착각할 뻔했는데요. 물론 분리할 때는 아주 가끔 한국어를 까먹곤 하죠. 레이는 도쿠시마현 아난시에서 태어난 아이치현 나고야시에서 자라온 일본인 멤버입니다. K-pop 역사를 통틀어 최초의 시코쿠 출신 아이돌이라 그런지 레이가 데뷔했을 당시 도쿠시마현의 신문에 최초로 K-pop 관련 기사와 아이브 소개 기사들이 실리고 일본 팬들은 레이를 도쿠시마현의 자랑이라고 부르기도 할 정도라니 일본에서 레이의 영향력이 어느 정도인지 실감나네요. 열다섯 살에 한국으로 넘어온 레이는 간단한 한국어 인사말만 할 줄 알던 정도에서 멤버와 학교 친구들의 도움에 힘입어 김레이라는 별명이 생길 정도로 대한 외국인으로 거듭났습니다. 골절과 같이 어려운 한국어 단어부터 어쩔티비, 알잘딱깔센 같은 한국 유행어까지 모두 섭렵한 레이. 요즘에는 한국 드라마 볼 때에도 자막을 켜놓지 않고 봐도 전부 다 이해할 수 있을 정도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게다가 단순히 한국어 랩을 할 줄 아는 걸 넘어서 랩 가사도 직접 쓸 만큼 한국어 실력이 출중한데요. 한국어 능력시험 토픽에서 사 급을 취득할 정도라는데 토픽 사 급은 웬만한 한국 대학교에서 외국인 유학생들의 통상적인 졸업 기준이라고 합니다. 완벽한 한국인 같다고 할 순 없겠지만 외국인이라 어색해 보일 수 있는 말투나 발음을 본인 특유의 개성으로 살려내 아이브의 랩을 담당하고 있는 걸 보면 김레이 맞는 것 같죠? 각종 인터뷰나 쇼케이스, 프로그램에서도 본인 스스로를 사차원, 호기심 많은 사람이라 소개하는 레이. 활발한 사차원이라기보다는 세심하고 사색적이면서 정적인 성격을 가진 레이는 왠지 모르게 유명한 일본 애니메이션 회사 지브리를 연상케 하는데요.
今日もね、最後の最後の撮影だったの。
부드러우면서도 감성적인 레이는 그림 그리기, 소품 모집, 동물의 숲, 드라마 시청, 독서와 같이 혼자 할 수 있는 취미를 즐기며 사색에 잠기는 걸 좋아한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친구가 많이 없다고 하네요. 그림을 따로 배우지는 않았지만 데뷔 전 소개 영상에서 보여준 그림이나 주간 아이돌에서 직접 그린 엠씨들 얼굴 그림을 보면 그림 실력이 수준급인 것 같네요. 편지를 주고받는 것도 정말 좋아한다고 하는데요. 편지에 그 당시 감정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점이 너무 좋아 팬들이 보내준 편지도 모두 소중히 간직하고 있다고 합니다. 정적인 것만 좋아할 것 같은 레이에게 또 다른 반전 매력이 있습니다. 원래 일본에서 수영 선수를 준비하려고 했을 정도로 수영을 잘한다는 것인데요. 게다가 스키에 테니스까지도 꽤 잘하는 데다가 요즘에는 필라테스를 즐겨한다니 정말 만능 스포츠맨인 것 같네요. 언젠가 아육대에서 레이의 운동신경을 볼 날을 손꼽아 기다리겠습니다.
여리여리하고 귀여운 외모에 좋아하는 곱창밴드로 양갈래 스타일링도 자주 소화하고 단발머리를 유지하고 있는 레이. 상체만 보면 왠지 단신지에 속할 것 같은데 직캠을 보면 백육십구 센티미터의 큰 키에 반전 비율로 모두를 놀라게 하죠. 아이브 전체의 스타일링을 보면 시크하고 몽환적일 것 같은데 레이 개인 헤메코를 보면 나른하고 귀여움이 공존하는 것 또한 레이만의 반전 비주얼 매력이랍니다. 노노카짱이라고 알려져 있는 일본 아기 무라카타 노노카와 닮은 꼴로 자주 언급이 되기도 하는데요. 그만큼 귀여운 거겠죠? 앞머리가 있을 때와 없을 때의 갭 차이 또한 매력 포인트인데요. 앞머리가 있을 때에는 캐릭터 쿠로미처럼 귀여운 모습, 앞머리가 없을 때에는 청순한 모델 같은 모습으로 정반대의 매력을 뽐내곤 합니다. 아이브 데뷔 이후 앞머리 없이 활동한 적은 아직 없었는데요. 다음 활동 때에는 앞머리 없는 레이를 만날 수 있을까요? 가을은 할머니 또는 그랜마, 유진은 안댕댕이, 원영은 공주님, 리즈는 자기, 이서는 애기야. 멤버들을 부르는 애칭이 따로 있을 정도로 아이브 멤버를 애정하는 레이. 레이가 멤버들과 어떤 케미를 뽐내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가을. 첫눈에 가을이에게 들어온 레이. 레이는 스타쉽 최초의 일본인 아티스트이자 아이브 유일한 외국인 멤버인데요. 가을이에겐 처음으로 본 외국인이 레이였기에 레이가 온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부터 만남을 기다렸다고 하죠. 당시 일본어를 배우고 있던 중이라 레이에게 더더욱 말을 많이 걸게 되었다는 가을이. 덕분에 빠르게 친해진 감성즈 가을이와 레이는 아이브 내에서 탄탄한 랩 라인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특징으로 랩할 때만큼은 아이브에서 가장 멋있다는데
귀요미랑 천승인데.
Yeah.
귀요미와 청순이 멋있었나요? 유진! 이천사 년 이월 삼일에 태어난 레이는 이천삼 년생 유진이와 함께 같은 학교인 서공예, 서울공연예술고등학교에 같은 학년으로 입학하게 됩니다. 빠른 년생으로 한국 고등학교에 입학하게 되어 꼬인 족보를 가지게 된 레이! 유진 언니라고 부르지만 유진이와 레이는 같은 학년에서 생활하면서 애증의 관계를 이어나가게 되는데요. 유진이는 레이가 심심할까봐 체육시간마다 레이의 체육복을 빌리러 레이를 찾아갔다는데 레이의 말에 의하면 유진이는 친구가 없어서라고 하죠. 누구의 말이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레이가 유진이에게 세상에서 제일 멋있는 리더상을 주며 감동받아 함께 우는 모습을 보면 서로를 너무 좋아하고 아끼는 건 확실해 보이죠? 유레이즈미업의 우정을 항상 응원합니다. 원영, 같은 팀 멤버를 덕질하는 멤버가 있다? 레이가 원영이를 처음 보자마자 인형 같은 예쁜 친구이자 공주님 같았다고 생각했다는데요. 이후로 서로를 부를 때 공주라는 애칭으로 부르곤 합니다. 원영이가 아침에 일어나도 이쁘고 뭘 해도 이쁘다는 레이. 원영이도 서공예를 다니며 학년상 레이가 선배지만 팀 내에서는 친구로 지내는 레이와 원영이. 두 시간만 떨어져 있어도 서로의 안부를 물어야 될 정도로 껌딱지처럼 붙어있는 병아리즈들. 예쁜 애 옆에 예쁜 애. 이 친목은 항상 옳죠? 리즈. 서로를 좋아하는 마음을 숨길 수가 없는 아이브 내의 공식 커플즈. 레이가 리즈를 자기야 라고 부를 만큼 알콩달콩한 사이로 보입니다. 실제로 한 라디오 방송에서 리즈가 룸메이트를 바꾼다면 함께 룸메이트를 하고 싶은 멤버로 본인을 잘 챙겨주는 레이를 꼽았는데요. 연습실에서도 꼭 붙어서 손을 붙잡고 있거나 함께 코믹 댄스를 춘다거나 옹기종기 붙어서 리즈를 챙겨주는 다정 김레이의 모먼트를 볼 수 있죠.
레이와 리즈 둘 다 사차원의 엉뚱한 매력을 갖고 있어서인지 함께 있을 때 조용하고 차분하면서도 은은하게 재밌는 케미를 보여주곤 합니다. 비록 십육 일 만에 권태기가 와버렸지만 두 분이서 원만한 합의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서! 레이가 이서를 처음 봤을 때에는 동생인데도 불구하고 언니 같은 이미지가 강했다고 하는데요. 지금은 누가 봐도 아이브의 막내 보스 베이비 이서와 그에 뒤치지 않는 말랑콩떡 베이비 레이 베이비즈죠. 둘 다 유치한 장난을 좋아해 찰떡궁합 케미를 보여주곤 합니다. 레이의 한국어 실력이 날이 갈수록 늘어가는 건 이서가 학교에서 배워온 급식체나 각종 유행을 레이에게 전수해서인 걸까요? 차분하고 정적인 레이와는 다르게 흘러넘치는 이서의 에너지를 레이가 탐낸 적이 있었다는데요. 원래 정반대 성격이 잘 맞는다고 하듯이 레이는 인프제, 이서는 엔프피, 정반대 같아 보이지만 이 둘의 엠비티아이 궁합 또한 최상이라고 합니다. 언니들을 향한 이서의 뽀뽀를 멤버 중 유일하게 받아주는 레이 언니, 귀여운 베이비즈의 케미 앞으로도 기대하겠습니다. 이렇게나 다양한 매력을 갖고 있는 레이, 이런 끝없는 매력과 외국어로 작사, 작곡, 랩메이킹까지 가능한 타고난 재능, 이왕 할 거면 열심히 해버리자는 열정과 노력이 지금의 레이오미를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아이브의 pretty unique 레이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재미있으셨나요? 그렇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영상에 나오지 않은 레이에 대한 더 많은 이야기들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또 더 알고 싶은 아이돌의 이야기가 있다면 댓글과 이메일로 신청해주시고요. K-팝 팬들이 이야기하며 놀 수 있는 커뮤니티를 운영 중이니 상세 설명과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가장 가까운 K-팝 친구 두유람이었습니다. 안녕.